아 근데 여러분 저 부탁 있어요. 저 나무위키 좀 관리해주시면 안 돼요? 여기까지는 좋아. 봐봐, 이거 업데이트가 안 됐잖아. 그냥 눈물이 많음으로 통쳤잖아. 좀 상세하게 적어봐. 상세하게. 방송인 관계, 나 복루도 하면서 친구도 많이 생겼고. 아니 나 친구 많이 생겼는데 왜 이거 아무도 안 써주는데. 그래 이런 거, 아니 그 외 방송인들 이런 거 좀 적어봐. 친한 방송인 관계 이런 거 좀 적어달라고. 나도 이런 거 하고 싶다고. 나는 왜 안 적어주는데. 그것도 안 함. 새로 고침 go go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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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개춘애, 춘애 언니라는 애칭을 자주 쓴다. 주로 개춘애가 망내를 놀린다는 느낌이지만 최근엔 개춘애가 망내를 발로란트 대회 초대하는 모습을 보여 가능성이 좋았는데. 야 아무나 적어줘라 빨리. 이런 거 나무위키에 쓰는 거 아니야.
지금 나무위키 여러 명이 수정해서 난리 나는 중.
<laughs> 야 여기 중복이잖아. 이거 중복이잖아. <laughs> 야 나 드디어 친구가 많이 생겼다. 와.
인물관계 얘기도 안 해줘서 저기서 멈춰 있더라 크크크.
아 썰을 더 풀어야 된다고? 그러면 그냥 친한 사람, 합방해본 사람 진짜 다 적어도 돼요? 이래봐. 망내 치지직 채널 들어가서 합방했던 사람 다 찾아. 새싹 넣어줘. 햄쿠비 넣어줘. 아 그래 그냥 다 적어. 후추님도 넣어주시고요. 뭐 그냥 싹 다 넣어주세요 그냥. 어? 그래 금희도 넣어. 유즈하 리코 넣어. 그래 페이커도 넣어. 손흥민, 미스터 비스트도 넣어. 미스터 비스트, 손흥민, 페이커 너네 안 넣기만 해봐라. 아니야 근데 넣지는 마 진짜로. 호날두가 들어갔다고? 이 미친 진짜 넣었어? 기다려봐. <laughs> 야 이거 빼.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. 이거 빼줘. 그래 이제 지워. 나 이제 여기서 더, 더 되면 나 힘들 것 같아.